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큐브를 맞춰볼 건데요. 자, 제가 큐브 맞추는 방법은 못 설명해 드리지만 일단 먼저 십자가 맞추고, 그리고 여기 밑줄, 여기, 여기 하얀, 여기 밑줄을 맞춘 다음 그래서 여기 일 층 자리를 이 같은, 같은 색으로 맞추면 됩니다. 자, 만약에 여기가 초록색이고 여기가, 여기가 하얀색이고 여기 빨간색이에요. 그러면 초록색을 여기로 올리면 되겠죠? 봐, 여기 이렇게 줄이 맞춰졌습니다. 다음, 그리고 여기에 음, 파란색은 안 되고 아마도 주황, 주황 파랑 중에 됩니다. 아, 이거 파란색 된, 여기 파란색 있죠? 이걸 여기로 올려줄 겁니다. 여기 밑에 이게 있으면 이것도 올려주면 됩니다. 여기 됐죠? 자, 이제 음, 아, 또 파란색이 가야 되겠네요. 자, 여기 있죠? 요 빨간색이 아래에 있고, 그럼 돌려서 여기를 맞춰주세요. 그럼 일 층짜리 맞췄죠? 여기 일 층짜리 맞췄죠? 이제 여기만 맞추면 됩니다. 그런데 하얀색이 여긴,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돌려요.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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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층 다 맞춰졌는데 여기 하얀색이 다 맞춰졌죠? 그럼 맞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여기를 맞출 건데 요게 이제 일로 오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게 일로 가게 하고 요걸 아래로 내리고 요걸 돌, 밑을 돌리고 그리고 위로 올리고 한 번 더 돌리고 그 다음 위로 올려서 한 번 돌리고 그 다음에 내리는 거예요. 아, 안 맞춰졌네. 그러면은 여기 이걸로 하고 여기를 한번 해볼게요. 아, 맞춰졌네요, 여기가. 그러면 이제 이 주황색은 일로 갈 거예요. 아, 맞았네요. 그리고 요 빨간색은 여기로 올 거예요. 안 맞춰졌네요. 그러면 아, 이게 이렇게 돼 있군요. 그렇다면 요 초록색이 일로 올 거예요. 안 맞춰졌네요. 안 맞춰졌네요. 파란색이 밑에 왔으니까 이걸 일로 올려요. 일로. 그러니까 맞았네요? 그러면 이제 여기 빨간색만 맞추면 돼요. 이 층 다 맞췄네요? 이제 이걸 맞추면 됩니다. 이건 책 보고 해야 되는데 이걸 돌리고 이걸 돌리고 이걸 돌리고 요걸 요걸 돌리고 요렇게 돌리래요. 맞았네요? 그러면 그냥 이걸 돌리세요. 이거 하얀색이 되게. 자, 그러면 여기 이게 맞았나요? 요게 맞았는데 여기 한 개만, 다른 데는 다 안 맞아도 괜찮아요. 여기 한 군 이렇게 맞아도 되니까 이 공식에서 요걸 요렇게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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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주세요. 안 맞았네요? 그러면 한 번 더 공식 한번 써보세요. 여기 맞았네요? 그러면 한 번 더 공식 써보세요. 아, 안 맞았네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음, 이걸 돌리고 요렇게 돌리고 요걸 돌리고 요렇게 돌리고 요걸 돌리고 요걸 돌리고 요렇게 돌리고 요렇게 돌리고 요렇게 돌리고 요렇게 돌리고 요렇게 돌리니까 음, 아무래도 아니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 안 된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이 공식을 계속 쓰고 다 맞추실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에 잘 되네요. 그러면 이거를 계속 써야 되겠대요. 아직도 안 맞춰졌어요. 자, 여기랑 여기 뒷, 여기랑 여기는 맞춰졌는데 여기가 안 맞춰졌어요. 여기가, 여기가, 여기가. 자, 그러면 한 번 더 써볼게요. 아, 아직도 안 맞춰졌네요. 와. 음. 안 그러면은 그냥 이거를 이렇게 다시 돌리고 이렇게 다 다시 돌리고 그냥 이 공식을 써야 되겠어요.
엥? 안 됐네요. 그럼 다시 맞춰야 되겠네요. 처음부터 다 맞추고 오겠습니다.